자, RPM으로 갑시다. RPM 이거 칸을 좀 나눌게요. 자, 할머니, 할아버지를 포함한 가족이 10명이 있어요. 그때 이런 직사각형 안에 탁자에 앉는데 3명, 2명, 3명, 2명. 이때 할머니와 할아버지가 의자가 2개 놓인 쪽에 나란히 앉을 확률을 구합시다. 그러면 먼저 얘들아, 할머니, 할아버지가 앉으셔야 돼요. 할머니 가서 앉읍시다. 할머니 자리에 가서 앉을 수 있는 경우가 몇 가지?
어,
지금 할머니가 앉을 수 있는 거는 요거밖에 없잖아. 근데 얘랑 얘는 같은 경우야. 그치? 그러면은 왼쪽에 앉으실지 오른쪽에 앉으실지만 선택하면 되니까 두 가지야. 그러면 할머니가 앉으셨어. 할아버지 어디 앉으셔야 돼?
오른.
여기 앉으셔야 되잖아. 그래서 한 가지예요. 그 다음에 남은 가족들이 앉는 경우가 8 factorial. 됐어요?
그 분모가 틀린 것 같은데.
분모. 분모. 여기서 분모는 그러면은 그냥 할머니 할아버지 신경 안 쓰고 가서 앉는 경우잖아. 그러면 첫 번째 사람이 가서 앉는 경우는 요렇게 다섯 가지 중에 하나를 고르는 거야. 그래서 5 곱하기 9 factorial 이렇게 들어갑니다. 넘어가서 222번. 얘들아, 같이 봐. 222번. 일렬로 앉아있던 학생 5명의 자리를 다시 배정하는데요. 처음 자리와 같은 자리에 배정받은 학생이 2명이어야 돼. 그러니까 얘들아, 내가 1번, 2번, 3번, 4번, 5번 이렇게 앉았다라고 합시다. 그 다음에 얘들아, 다시 배정했는데 자기 자리에 앉은 학생 2명을 고르는 경우가 어떻게 돼? 5C 2가 됩니다. 그러면 내가 5C 2를 골랐고 1번이랑 2번을 그냥 선택했다 쳐. 그럼 1번과 2번은 그냥 1번, 2번 자리에 앉혀야 되지. 그 다음에 3, 4, 5가 앉아야 되는데 얘네는 자기 자리에 앉으면 돼요, 안 돼? 안 돼. 그치? 안 되지. 이거 어떻게 풀어? 교란순열이라고 하죠. 어떻게 풀었어?
인정도?
수형도. 봐봐. 3번은 얘들아 자기 자리에 앉을 수 없으니까 4번 혹은 5번 자리에 앉아야 돼. 그치? 그럼 3번이 4번에 앉았다 쳐? 그럼 자리가 5번하고 3번, 5번하고 3번 남았죠?
그럼 4번이 앉을 수 있는 거 5번하고 3번인 거고, 4번, 5번 앉았으면 여기는 3번 앉을 수 있고, 4, 3, 5 요거는 안 되잖아, 그치? 5번 탈락. 그러면 여기 5번에 앉았어. 그러면 자리가 남은 게 3번하고 4번 있는데 얘는 3번밖에 안 되죠. 그 다음에 4번 이렇게 앉는 경우. 그럼 몇 가지 있어? 두 가지가 있는 거야. 그래서 이게 두 가지. 분모는 5 factorial. 됐어요? 그 다음 239번. 연아와 윤주를 포함한 6명의 학생이 얘들아 조별과제를 하는데요. 좌석 배치가 다음 그림과 같고 연아와 윤주는 좌석 한 개에 한 명씩 앉는데요. 같은 열에 이웃하게 앉는 확률을 구하자 이렇게 되어 있네. 그럼 전체는 일단은 얘들아 6 factorial 되는 거고요. 그치? 연아와 윤주가 앉을 수 있는 경우는 지금 그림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은 연아랑 윤주가 이웃해서 앉아야 되는 거니까 요렇게 앉거나 요렇게 앉거나, 그 다음에 요렇게 앉거나 요렇게 앉거나 요렇게 앉거나, 최종적으로 몇 가지?
4,
5가지야. 그 안에서 연아랑 윤주가 자리 바꾸는 경우의 수가 2 factorial이고 남은 학생들이 몇 명이지?
6,
4명. 그래서 4 factorial. 끝. 아니야.
네.
뭐하니? 뭐해? 집중이 잘 안 돼 오늘?
도움 안 돼요.
어?
도움 안 돼요.
도움이 안 된다고?
아니, 도움 안 돼요.
조금 안 돼? 너는 집중이 잘 되는 날이 있기는 해?
네.
싱글벙글 좀 신났네 오늘 환이? 놀러 온 것 같아. 251번 갑시다. 네, 숙제가 이번에 많았습니까? 서로 다른 주사위 3개를 얘들아 동시에 던져서요. A-B, B-C, C-A가 0이 된다. 그러면 우리가 전체에서 A는 B거나 B는 C거나 C는 A가 되는 경우를 우리가 빼주시면 되겠죠. 아까 전에 했던 문제랑 비슷한데 얘는 좀 달라요.
똑같은 거 아니에요?
됐어?
4,
그럼 얘들아 A는 B인 경우는 몇 개 있어요?
여섯 개.
6개야?
잠시만요. 36.
36개가 되겠지. 이게 순서쌍의 개수잖아, 얘들아. A, B, C 이렇게 순서쌍의 개수잖아. 얘네들은 같은 게 나올 수 있는 게 1, 1, 2, 2, 3, 3, 4, 4, 5, 5, 6, 6이 있는데 여기서 C에서 가능한 것도 6가지가 있는 거야.
아,
그래서 얘가 36가지, 얘도 36가지, 얘도 36가지. 얘들아, 근데 여기서 너희들은 찜찜하셔야 돼요.
네.
더블 카운팅이 됐어요. 뭐가 더블 카운팅이 됐지?
세 개 다.
A는 B는 C인 경우가 여기도 들어있고 여기도 들어있고 여기도 들어있는 거야. 근데 나는 얘를 한 번만 세고 싶었단 말이야. 근데 몇 번을 셌어?
세 번.
세 번을 셌어. 그럼 몇 번을 빼줘야 돼?
두 번.
두 번을 빼줘야 돼. 요게 몇 갠데?
여섯 개.
6개가 나오잖아. 그치? 그래서 36 더하기 36 더하기 36에서 11을 빼주시면 돼요. 1에서. 전체 분모는 216이 되겠지. 맞아요?
네.
그럼 이래서 빼.
1에서 빼야지. 6번의 확률.
그냥 늘
눈이네. 미안. 잘못했다. 고마워. 아니면 이거를 요렇게 풀어도 되네. 모두 다 같지 않으면 얘가 0이 나올 수가 없잖아. 그치 않아? 그치? 그러면 요 경우는 어떻게 세, 얘들아? A가 될 수 있는 게 6가지, B가 될 수 있는 게 몇 가지? 5가지. C가 될 수 있는 게 몇 가지?
네 가지.
4가지. 그래서 전체에서 빼주시면 돼요. 요렇게도 똑같이 나와요. 할 수 있겠어? 그 다음 255번. 1시부터 하루 종일 서서 수업을 하면 집에 가면 종아리가 터질 것 같단 말이야. 그래서 그걸 샀어요. 종아리 마사지기. 알아? 플리오 그게 유명하던데 나는 에어딕을 샀어요. 괄사가 달려있어. 더 시원해. 효과가 좋아요.
P가 얘들아 PA가 1보다 크거나 같고 PB도 1보다 크거나 같고 PC도 1보다 크거나 같고 PD도 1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요. 그러면 요걸 도형으로 그렸을 때 어떻게 될까 얘들아? 얘가 한 변의 길이가 2잖아요. A, B, C. 여기서 1을 어떻게 표시할까 얘들아?
예.
1보다 크거나 같잖아. 맞았어 이거?
네.
잘 풀었어? 어떻게 표시했어?
이상하게 풀었는데 이렇게 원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는 이렇게 있을 때 이렇게 있을 때랑 이렇게 있을 때랑 이렇게 있을 때
<laughs> 왜 저래?
이렇게 하고 가운데 이렇게 별 모양 생긴 거 그것만 해갖고 하는 거 아니에요?
맞을 거야 아마.
좀 야매로 푼 거 같아요.
봐봐. 여기서 얘들아 요렇게 했을 때 1이 나오잖아요. 그치? 그러면은 우리가 요 점으로부터 1을 찾으면 그 얘들아 원을 항상 이용해야 돼. 길이가 1로 유지돼야 돼. 원의 정의가 뭐야 연우야?
한 평면에서 한 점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점들의 집합.
네, 한 정점으로부터 같은 거리만큼 떨어져 있는 점들의 집합이지. 그러면 내가 B에서 1만큼 떨어져 있는 점들의 집합을 생각해보면 여기서 이런 식으로 원을 그려주시면 돼요. 이번엔 C에서 우리가 원을 그려줘도 이렇게 들어가는 거지. 얘도 이렇게 들어가는 거고 얘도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요거 표현한 거 맞아?
네.
네.
안 맞네.
<laughs> 그래서 얘들아 요 안에 있는 것들에서 내가 점을 딱 찍었을 때 얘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도 1이 넘어가고요. 왜냐면 여기가 이 길이가 1이니까 얘가 1보다 클 거 아니야. 그 다음에 얘가 요렇게 들어갔을 때도 1보다 큰 거고 이렇게 들어갔을 때도 1보다 큰 거고 요렇게 들어갔을 때도 1보다 큰 거야. 그래서 내가 색칠한 여기 요 모양 안에 들어있을 때가 우리가 1보다 크거나 같은 확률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 저 부분 어떻게 구해, 은영아 넓이?
저거 빼고.
네, 전체 사각형에서요. 사각형의 넓이가 4지? 그 중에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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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를 합하면 하나의 원이 되는 거 괜찮아? 환이야?
네.
원의 넓이 얼마니? 반지름의 길이가 1이니까요.
저의 넓이요.
네.
1, 4, 파이.
어? 파이. 그래서 4 마이너스 파이. 얘가 되는 거야. 전체 넓이는 4가 되는 거. 괜찮을까요? 네. 넘어가자. 그 다음 279번.
선생님 258번부터.
258번? 8번? 주머니 안에 1, 2, 3, 4가 적혀 있어요. 그 다음에 B에도 1, 2, 3, 4가 적혀 있어. 이때 갑은 주머니 A에서, 을은 주머니 B에서 얘들아 카드를 꺼내서 가진대요. 갑이 가진 두 장의 카드에 적힌 수의 합과 을이 가진 두 장의 카드에 적힌 수의 합이 같을 확률을 우리가 구해보자 이렇게 되어 있어. 그럼 여기서 나올 수 있는 합을 우리가 생각해보는 거야. 뭐가 있어 합이?
3,
3도 있고, 그치? 그 다음에 4도 있죠? 5도 있나? 6도 있고 7도 있네요. 다시 3, 4, 5, 6, 7. 그럼 여기서 합이 3이 되는 거는 1,2가 있고요. 4가 되는 거는 1,3이랑 2,2는 나올 수가 있나?
1,3밖에 안 나오네.
안 되죠. 그 다음에 5가 되는 거는 1,4랑 2,3이 있어요.
2,3.
그 다음에 6이 되는 거는 2,4가 있죠. 7이 되는 거는 3,4가 있는 거야.
그러면 A랑 B 그 숫자 그 바뀌는 것도 세 개
어? 왜?
어, 아니요, 아니에요.
그 전체 경우의 수는 얘들아 4개 중에 2개를 뽑는 거 다시 그 다음에 여기서도 4개 중에 2개를 뽑는 거 괜찮아요? 그 다음에 여기서 봐봐 1,2 여기서 1,2를 뽑아야 되는 거니까 얘는 한 가지야. 여기서 1, 2를 뽑고 여기서 1, 2를 뽑아야지 얘네들이 합이 같은 거야. 3으로. 이번에 4로 같은 것도 똑같이 1이겠지. 그 다음에 5로 같은 거 얘는 봐봐. 지금 갑이 뽑을 수 있는 게 두 가지 경우, 을이 뽑을 수 있는 것도 두 가지 경우지. 그럼 얘네들의 합이 몇 개, 합이 같은 경우는 합이 다시 5로 같은 경우는 몇 가지가 나와?
내가
네 가지가 나오는 거죠. 얘도 한 가지, 얘도 한 가지 이렇게.
그래서 요게 정답이 됩니다. 넘어가서 271번, 79번.
선생님, 67번이랑 69번도 있어요.
67번이랑 69번?
뒤에 있어요.
아, 여기
네.
50, 267, 269 됐나?
음.
자, 반원이 이렇게 있고요. 지금 5개, 여기도 5개. 여기서 3개를 선택할 때 삼각형이 만들어지는 확률은 전체는 10개니까 10C3 이렇게 되는 거고, 그 중에서 삼각형이 안 되는 경우를 우리가 빼주자. 이 5개 중에 3개를 선택하는 경우겠지. 1에서 빼주시면 돼요. 괜찮을까요? 260, 259번, 69번. 남자 선수가 4명이 있고요. 여자 선수가 2명이 있어요. 그때 2명씩 짝을 지어서 3개의 팀을 만들 때 남자 선수가 1명, 여자 선수가 1명으로 이루어진 팀이 만들어질 확률을 구하재. 그러면 전체 경우의 수는 얘들아, 이 친구를 우리가 2개, 2개, 2개로 나눠야 되잖아. 그러면은 6C 2, 4C 2, 2C 2를 우리가 순서 상관없이 3팩토리얼로 나누는 거예요. 괜찮을까요?
왜 3세로 나누는
요 경우랑 요 경우랑 요 경우는 내가 순서를 나누고 싶지 않았는데, 순서를 부여하고 싶지 않았는데 여기서 뽑히는 순간 순서가 부여가 된 거야. 그래서 순서를 없애준 거예요. 그러니까 봐봐. 여기가 A, B, C, D 뽑히거나 아니면 C, D, A, B가 지금 다르게 카운팅이 된 거야. 근데 A, B, C, D나 C, D, A, B나 똑같은 거잖아. 우리는 팀을 나누고 싶었을 뿐이니까. 이해돼?
음.
자, 분자에 올라가는 건 뭐냐면 얘들아, 여학생 한 명, 남학생 한 명이 짝짓게 되는 경우를 생각하는 건데, 그러면 여학생 한 명이 또 남잖아. 걔도 반드시 남학생 한 명하고 짝이 돼요. 그럼 그건 어떻게 되는 거냐면 여1, 남1 요런 팀이 두 개 구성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남자, 남자 팀이 하나 생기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요걸 생각을 해보자. 먼저 우리가 슬프지만 남자 4명 중에서 2명이 짝꿍이 되는 경우를 먼저 고를 거예요. 그래서 너희들 남남팀이 되는 경우를 생각했을 때 42가 되는 거지. 그 다음에 남자 2명, 여학생 2명 이렇게 남았어. 근데 얘네들을 짝을 지어주면 돼. 그러면 남학생 1번하고 남학생 2번이 이렇게 있을 때 얘들아, 여학생 1번과 여학생 2번이 남자애들 옆에 가서 줄을 서는 경우의 수인 거야. 걔가 2 factorial. 얘가 요렇게 서거나 요렇게 서면은 그냥 둘이 짝이 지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2 factorial 요렇게 됩니다. 끝. 괜찮을까요? 넘어가서 279번이요. 어느 여행사가 괌 여행을 4종류, 태국 여행을 5종류, 중국 여행 상품을 7종류 판매하고 있대요. 지금 얘들아 중국에 비자가 없이 갈 수 있다. 비자가 없이 갈 수 있대요, 중국을. 그래서 다들 여행을 많이 가더라, 중국. 상해를 많이 간다던데.
중국도 올 때 비자 없이 올 수 있어요.
어?
중국도 우리나라 올 때 비자 없이 올 수 있어요.
몰라, 그거는. 비자가 원래 있어야 되는데 지금 비자 없어도 된다라고 하네, 시기가. 잘 몰라요. 근데 만약에 가길래 그냥 얘기해봤어. 부러워서. 난 여행을 안 좋아하기로 했어요.
캄보디아 가시잖아요.
나는 여행을 안 좋아해. 캄보디아 맨날 가니까. 그거는 매년 가는 거잖아, 봉사활동으로. 지금 이번에 가면 9번째 가요. 20살 때부터 가서.
음,
망고 사올게요. 망고 좋아해? 말린 망고? 그때 먹었나 제이는? 내가 사온 거?
네, 네.
다시. 갑일병이 이 여행사의 여행 상품 중에 서로 다른 여행 상품을 하나씩 택하는데요. 적어도 한 명이 다른 나라의 여행 상품을 택할 확률을 구하자. 그니까 요런 얘기죠, 얘들아. 얘가 괌, 괌, 태국 이런 식으로 가거나 아니면 괌, 태국, 중국 이런 식으로 가거나 이런 얘기인 거지. 이해돼? 그러면 얘들아 생각해보자. 이런 경우들이 많겠어? 아니면은 괌, 괌, 괌 이렇게 가는 한 나라만 선택하는 경우의 수가 많겠어?
전자가 많겠지? 그럼 나는 후자를 구해서 전체에서 뺄게요. 그럼 얘들아 보세요. 갑을병이 지금 4종류, 5종류, 7종류잖아. 그러면 지금 전체 경우의 수는 16개지. 맞아? 그래서 지금 갑이 선택할 수 있는 게 16개고요. 을이 선택할 수 있는 거 15개고요. 그 다음에 병이 선택할 수 있는 게 14개가 되는 거야. 그 중에서 우리가 괌만 간다라고 쳐봐. 괌만 가면은 얘가 4 곱하기 3 곱하기 2가 되겠죠. 그 다음에 태국만 간다 쳐봐. 그러면 5 곱하기 4 곱하기 3이 되는 거야. 그럼 중국만 간다 쳐봐. 그러면 얘가 7 곱하기 6 곱하기 5가 되겠죠. 맞아요? 이거를 1에서 빼주시면 됩니다. 다 같은 나라를 가게 되는 경우만 제외해주면 돼. 이해돼? 네, 필기해보세요.
저거 4C 3 아니에요? 4C 3?
뭐가?
9C 3하고 4C 3하고 7C 3 아니에요? 왜냐면 나라만 같으면 되니까 여행 상품은 누가 어디서 상관없을 것 같아요.
여기서 어차피 확률은 똑같을 거기는 한데 도누야, 그러면 안 되는 게 뭐냐면 갑, 을, 병이 서로 다른 여행 상품 4개 중에 하나를 고르는 거야.
네.
그러면은 둘 다 순서가 있어요. 순열이야. 뽑기만 하면 안 돼요. 갑이 선택할 수 있는 것도 4개, 을이 선택할 수 있는 거는 3개, 그 다음 병이 선택할 수 있는 게 2개 이렇게 들어가는 거지. 됐어? 종류가 다 달라요.
어떻게 알았는데?
여행 상품은 종류가 다 달라. 영현이 이해돼?
음.
다 맞췄어?
네. 이거 맞았는데 계산 저렇게 안 할 것 같아요.
쌤, 근데.
자, 그러면 우리 어디까지 했지? 279번까지 했죠? 그 다음에 우리 봐야 되는 게 285랑 287 이렇게 두 문제 봅시다. 얘들아, 285는요 지금 x가 1, 2, 3, 4 그리고 y가 5, 6, 7, 8, 9, 10이에요. 이때 x가 y로의 함수인데요. f1이랑 f2랑 f3이랑 f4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얘들아, 내가 얘를 중복 조합으로 써야 될지 그냥 조합으로 써야 될지 잘 모르겠어. 대소관계가 정해져 있긴 한데 여기는 등호가 들어있고 여긴 등호가 안 들어있는 거야. 그래서 이 친구를 어떻게 할 거냐면 F1 그리고 F2 그리고 F3 그리고 얘가 F4. 얘랑요 F1, F2 그리고 F3, F4 요렇게 두 가지로 쪼개는 거예요. 그러면 얘는 얘들아 같은 덩어리가 하나, 둘, 셋 이렇게 돼 있으니까 세 개를 뽑으시면 돼. 그러니까 5, 6, 7, 8, 9, 12 총 6가지가 있으니까 6C 3이겠죠. 맞아? 얘는 같은 덩어리가 이거, 이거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 거야. 그러면 얘는 뭐겠어? 6C 2가 되는 겁니다.
2,
얘네들은 어떻게 해야 돼? 둘이? 더하는 거겠죠. 겹칠 수 없고 빠질 수 없으니까. 이거를 분자에 까시면 되고요. 분모는 너희들이 생각해봐. 그 다음에 287번. 얘들아 얘가 i의 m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i의 n제곱 얘를 곱하는 건데 i의 거듭제곱꼴이 어떻게 되는지 얘들아 생각해보세요. 만약에 m이 4k 플러스 1이고 m이 4k 플러스 2고 m이 4k 플러스 3이고 m이 4k 플러스 4라고 한다면 이 친구는 i 마이너스 1 마이너스 i 플러스 1 이런 식으로 들어가지. 그 다음에 이번에는 n이 4k 플러스 l, 아니 4l 플러스 1, n이 4l 플러스 2, n이 4l 플러스 3, n이 4l 플러스 4 이렇게 들어갈 때는 어떻게 돼요 얘들아? 이때는 마이너스 i 이렇게 되는 거지, 그치? 4l 플러스 2 같은 경우는 얘들아 어떻게 돼?
1, 마이너스 1,
봐봐. 마이너스 i에 4l 플러스 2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i에 4l 곱하기 i의 제곱이에요. 그치? 그럼 이 친구는 뭐야? 1이야. 얘는 뭔데? 마이너스 1이야.
마이너스 1,
얘는 마이너스 1입니다. 괜찮을까요? 얘는 마이너스 i의 세제곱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니까 뭐예요?
I,
i가 되는 거고 얘는 뭐가 되는 거야?
1,
1이 되겠지. 내가 얘네들과 얘네들의 조합을 해서 최종적으로 1이 나와줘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은 얘랑 만났을 때 1이 되는 친구 누가 있어 얘들아?
마이너스 I,
네, 요 친구가 플러스 1이 돼. 둘이 곱했을 때. 얘랑 1이 되는 거 누가 있어? 얘가 있죠. 얘가 1이 되는 거는 얘가 있는 거고 얘가 1이 되는 건 얘가 있는 거야.
그래서 주사위를 던졌을 때 나오는 눈의 수가 여기에는 지금 1이랑 4가 있고요. 여기에는 2랑 6이 있어. 여기에는 3이 있고요. 그치? 여기에는 뭐가 있지? 여기에 1이 아니라 5지. 4. 그럼 여기서 얘가 되는 게 두 가지. 얘가 되는 것도 두 가지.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 세트는 네 가지. 그 다음에 얘는 두 가지 두 가지니까 얘도 네 가지. 얘는 한 가지 한 가지니까 한 가지. 이런 식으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다는 거야. 전체는 몇 가지? 36가지. 이해돼요? 이거 기억이 전혀 안 나? 4로 나눈 나머지가 1, 4로 나눈 나머지가 2, 4로 나눈 나머지가 3, 4. i의 거듭제곱. 마이너스 i를 계속해서 곱해보면 돼. 마이너스 i의 1승, 마이너스 i의 2승, 마이너스 i의 3승, 마이너스 i의 4승 이렇게요. 야, 기억 안 나냐고. 됐어, 안 됐어? 괜찮아? 보누야?
네, 근데 분모가 분자가 이해가 안 돼요.
분자? 이거?
네.
그니까 요게 되는 게 4로 나누면 나머지가 1이 되는 게 1이랑 5잖아, 쟤야.
네.
4로 나눈 나머지가 2가 되는 거는 2랑 6이야.
네.
그 다음에 4로 나눈 나머지가 3이 되는 건 3 하나고 4로 나눈 나머지가 4가 되는 건 4 하나야.
네.
그러면 얘가 될 수 있는 게 1 또는 5. 여기도 1 또는 5. 그래서 두 가지 두 가지. 그래서 네 가지.
아,
그러니까 m으로서 가능한 게 1이랑 5, 여기도 1이랑 5니까 두 가지 두 가지에서 네 가지. 네 가지, 한 가지, 한 가지. 괜찮아?
네.
끝. 종료. RPM 종료.